뭔가 나한테 다시 과거로 돌아가서 너 버추얼 회사 들어갈 거야 라고 하면 안 들어갈 것 같긴 해. 왜냐면 일단 나는 날아갈 것 같아. <laughs> 지금 날아갈 것 같다고요? 아니야, 아직 안 죽었어. 이세돌 시즌2 나오면 할 거, 아, 이세돌 시즌2 나오면 블리즈 버리고 이세돌 시즌2 지원할 거냐고? 아, 근데 그건 진짜 이세돌은 또 다른 문제인 게 그거는 왁굳형을 볼 수도 있잖아. 솔직히 내가 만약에 내가 진짜 하고 싶은 말만 좀 줄이고 내가 진짜 막 내가 내 자아를 좀만 버리면 왁굳형을 볼 수 있다건 사실 때문에 그건 좀 고민해 볼 것 같긴 한데. 아, 난 괜히 근데 갑자기 왁굳형이랑 막 이렇게 만약에 내가 막 그렇게 한다 그러면은 막 나 일단 막 다시 보기 다 지워야 될 듯? <laughs> 질투 이런 거 때문에. 여자가 둘이면
응. 잊어버려.
뭐지? 질투!
<laughs> 지금 예.
はい.
일단은 좀 지워야 돼. 아니 지금은 그냥 내 이미지가 그냥 그런 이미지라서 그냥 미친 사람 이미지니까. 그리고 애초에 블리즈라는 아이돌 이미지 자체도 약간 우리 유튜브만 봐도 알겠지만 약간 좀 음지 아이돌 느낌이 짙잖아요.
대상부터 정해야.
그래서 사실 상관이 없었거든. 근데 만약에 내가 양지 아이돌로 만약에 간다? 그러면은 다시 보기부터 일단 지우고 과거 세탁 좀 하고 모쏠 컨셉 다시 가져가면서 일단 글렀어. 아, 전 지금 포지션이 좋긴 해요. <laughs> 왁굳형과 적당하게 이제 좋은 관계도 유지하면서 행복하답니다. 렌짱이 이미 다 수집했을 듯. 그니까. 아, 이미 글렀다고. 나 이미 이미지가 양지 아이돌 되기엔 좀. 원한 시청자들이랑 이렇게 와우하면서 이렇게 줄줄 쫓아다니면서 샤모플라지? 잡으러 다니는 이 삶 잡았네. 언제 잡았지 우리? 굉장히 좋아. 굉장히 행복해.